안녕하세요. 오늘은 점심 식사하러 합정역 칠 번 출구에 있는 그리스 음식점 그릭조이에 왔습니다. 제가 지금 그 Switcher Studio라는 그 방송 프로그램을 제 스마트폰 두 대를 가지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제가 지금 앉아 있는 이 뒷배경이 여러분들 잘 아시는 산토리니죠. 또 제가 오른쪽에 이제 비춰드리는 이게 그리스 음식점 그릭조이 안에 배경입니다. 여기 쭉 보시면 주방이 있고, 주방 안에 지금 오너 셰프 조르바전 정경무 씨가 지금 이제 점심 식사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어, 벽에는 작년 구월에 그 조르바전이 그리스 여행을 가, 갔다 왔는데요. 그리스 음식 여행을 갔다 왔죠. 그때 찍었던 사진과 그 다음에 사진과 또 직접 그린 그림 이런 걸로 지금 도배를 해놓고 있습니다. 예. 지금 Switcher Studio의 시험 방송이면서 또 여기 전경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작년 오월 말에 냈던 예, 영어 단어 외우지 마. 요즘 그 그릭조이 티비 유튜브에서 열심히 지금 방송을 하고 있죠. 여러분들 들어가셔서 한번 보시고 구독 버튼도 누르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이렇게 하시면은 좋겠습니다. 저는 여기 오늘 한 두 시 반까지 여기 있으면서 식사하고 또 우리 오너 셰프가 유튜브 방송하는데 또 줌으로 이렇게 녹화하는 거 좀 도와주고 그럴 생각으로 왔습니다. 여러분들, 코로나 십구가 그렇게 난리를 쳐도 여기는 한 번도 문 닫지 않고 꾸준히 손님이 있었고요. 앞으로도 계속 많은 분들이 이 식당을 찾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점심때는 조금 조용하긴 한데 또 저녁에는 예약 손님이 있다고 하네요. 여러분들 모처럼 계속 궂은 날씨에 고생하셨는데 오늘은 좀 그래도 날씨가 조금 이렇게 개이고, 물론 해는 안 떴습니다만은 날씨가 좀 맑아서 마음도 조금 모처럼 이렇게 가볍고 어, 푸근하고 그렇습니다. 제가 지금 요즘 읽고 있는 책은 어, 최태성 작가가 지은 역사의 쓸모라는 책을 읽고 있는데요. 우리는 과연 역사 앞에서 자신을 돌아볼 때 어떤 생각을 하게 될지 이 책을 통해서 제가 많은 깨달음을 얻고 있습니다. 좋죠? 예, 전경이. 예. <laughs> 지금 그 페이스북 라이브 방송으로 나가고 있는데요. 제대로 나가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안 눌렀네요. 아, 나오고, 나가고 있고요. 예. <laughs> 시험 방송이니까 이 정도로 끝이겠습니다.